도시꼬 아주머니는 내가 거절 의사를 밝힌 후에도 몇 차례 더 간접적으로 메지로에 있는 아파트 입주를 권하셨다. 나중에는 지쳤는지 한동안 별 말씀이 없었다. 일 년 정도 지났을까? 아주머니 운전 기사분이 갑자기 나를 찾아왔다. 도시꼬 아주머니가 나를 급히 찾으신다는 소리에 긴자 사무실로 찾아갔다. 나를 본 아주머니는 반기시며 내가 해줄 일이 하나 생겼다는 것이다. 한국 중앙대 교수 한 분이 단기 교환 교수로 메지로 아파트에 입주하기로 되어 있으니 그분과 함께 지내면서 그분을 도와드리라는 말씀이었다. 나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메지로 아파트에 살게 하려는 세심한 배려임을 알았다. 나는 더 이상 못 이기는 척 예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리고 깨끗이 쓰겠습니다. 그 후로 유학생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럭셔리 아파트에 살게 되었다. 고마운 오사와 도시꼬 아주머니는 벌써 오래전에 세상을 뜨셨다.